그런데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하는 다른 사람의 신체를 촬영하였는데도 본 죄로 처벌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더드림법률사무소 정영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에 규정된 카메라 등을 이용한 촬영죄를 알아보고 신체 이미지가 담긴 영상을 촬영하는 것이 본죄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판례를 중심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14조에 규정된 카메라 등을 이용한 촬영죄란 카메라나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기능을 갖춘 기계장치를 이용하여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의 신체를 촬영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여 촬영하거나 이를 반포, 판매, 임대, 제공, 전시, 상영한 자를 처벌하는 범죄입니다. 본 죄의 촬영 대상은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다른 사람의 신체 그 자체이며, 여기서 촬영한 부위가 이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객관적으로 피해자와 같은 성별, 연령대의 일반적이고도 평균적인 사람들의 입장에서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신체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당해 피해자의 옷차림, 노출의 정도, 촬영 장소와 촬영의 각도, 촬영 거리, 특정 신체 부위의 부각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구체적, 개별적, 상대적으로 결정하고 있습니다. 본 죄의 기수 시기는 카메라, 기타 이와 유사한 기능을 갖춘 기계장치 속에 들어있는 필름이나 저장장치의 피사체에 대한 영상 정보가 입력된 상태에 도달하면 이로써 그 범행은 기수에 이른다고 보아야 할 것이지만, 디지털 카메라나 동영상 기능이 탑재된 휴대전화 등의 기계장치를 이용하여 동영상 촬영이 이루어졌다면 그 범행은 촬영 후 일정 시간이 경과하여 그 영상 정보가 그 기계장치 내의 주기억장치 등에 입력됨으로써 이미 기수에 이른 것이지, 그 촬영된 영상 정보가 전자파일 등의 형태로 영구 저장되지 않은 채 사용자에 의해 강제 종료되었다는 이유만으로 기수에 그쳤다고 볼 수 없습니다. 즉 쉽게 말하면 디카나 휴대폰은 촬영 중 동영상이나 사진을 영구 저장하지 않더라도 통상적으로 일단 동영상 촬영이 시작되면 램 등 주기억 장치에 입력되었다가 이후 저장 명령이 내려지면 보조기억 장치 등에 저장되는 방식을 취하기 때문에 일단 촬영이 시작하여 주기억 장치에 저장이 되면 이미 범죄는 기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하는 다른 사람의 신체를 촬영하였는데도 본 죄로 처벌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A씨는 집에서 컴퓨터에 인터넷 채팅용 화상 카메라를 설치한 후 이를 이용하여 B와 화상 채팅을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B씨가 춤을 추면서 옷을 전부 벗고 자신의 성기를 보여주는 모습이 채팅창을 통해 A씨의 컴퓨터에 중계가 되자 A씨는 B의 의사에 반하여 컴퓨터의 캠을 저장하는 프로그램의 저장 화면을 클릭하여 위 장면들을 저장하였습니다. 이 경우에 A씨는 카메라를 이용한 촬영죄에 해당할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이는 본죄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대법원은 이 경우 소정의 프로그램에 의해서 카메라 렌즈를 통과한 상의 정보가 디지털화되어 최종적으로 피고인의 컴퓨터에 전송되었으며 피고인은 수신한 정보가 영상으로 변환된 것을 소정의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컴퓨터에 저장한 것이므로 신체 그 자체가 아니라 신체 이미지가 담긴 영상을 촬영한 것이어서 이는 촬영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평가하였습니다. 이와 유사하게 화상 채팅 중 휴대전화를 이용하여 컴퓨터에 수신된 동영상을 촬영한 경우에도 대법원은 피해자가 스스로 자신의 신체 부위를 화상 카메라에 비추었고 카메라 렌즈를 통과한 화상 정보가 디지털화되어 피고인의 컴퓨터에 전송된 것이므로 신체 그 자체를 촬영한 것은 아니라고 할 것이어서 본 죄의 구성요건에 해당하지 않으며 다른 사람의 신체 이미지가 담긴 영상도 위 규정에 다른 사람의 신체 그 자체에 해당된다고 해석하는 것은 법률 문언의 통상적인 의미를 벗어나는 것이므로 죄형 법정주의 원칙상 허용될 수 없다고 판시하였습니다. 따라서 정리하면 사람의 신체 자체를 촬영한 것이어야 본죄의 촬영에 해당하고 신체 이미지가 담긴 영상만을 촬영하는 것은 구체적 사안에 따라 다른 범죄에는 해당할 수 있으나 본죄의 촬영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카메라 등을 이용한 촬영죄를 알아보았는데요. 처하신 상황에 따라 구체적 개별적으로 검토하여 죄에 해당하는지를 판단해 보아야 합니다. 유사한 사례로 곤경에 처하신 분이 계신다면 언제든지 저희 더드림TV 하단에 있는 댓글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실하고 정확한 수행으로 억울한 처벌을 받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